네, 일 분 식당입니다. 오늘은 다연밥상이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예전에 올렸던 쇼츠의 댓글들을 보면 가격이 비싸다 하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와봤습니다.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예전과 같이 구천 원입니다. 자, 이제 상이 깔렸는데요. 자, 볼까요? 반찬의 개수는 열다섯 가지입니다. 접시 하나에 다섯 가지 나물이 올라가 있어서 반찬 개수가 조금 적어 보일 수도 있겠네요. 멸치부터 시작해서 콩나물, 대파, 김치, 계란찜, 김치찌개에 조기구이까지 한꺼번에 나옵니다. 밥은 이렇게 그릇에 오롯이 담겨 나오고요. 계란찜부터 한입 해봤는데요. 네, 평범합니다. 그냥 밥이랑 같이 먹기에 좋은 정도였어요. 다음은 김치찌개입니다. 생각보다 돼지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시큼하지 않고요. 끝맛이 살짝 달달한 감이 도는 맛이었습니다. 대파김치는 끝맛이 살짝 달달해서 알싸함이 덜하고요. 두부는 엄청 프레쉬하지 않습니다. 평범해요. 아몬드 멸치볶음 달달하죠. 밥이랑 먹기 딱이었고요. 가지무침, 가지 특유의 단맛이 다소곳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어묵볶음, 네, 어묵볶음이죠. 도라지무침, 양념이 아주 세게 돼 있어 보이는데 전혀 맵다고 생각 안 했고요. 평범한 정도입니다. 나물무침, 쌉싸름한 맛이 오늘 먹었던 반찬 가운데 가장 강했습니다. 더불어 조기구이를 안 먹을 뻔했는데 엄청 큰 건 아니지만 반찬 삼아서 먹기 좋은 정도였습니다. 여기는 반찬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밥이랑 먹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한 공기로 이 많은 반찬을 먹기에는 조금 부족합니다. 제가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도 기본 두 공기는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간이 센 음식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나마 멸치 장아찌 무침 정도가 가장 매운 음식이 아니었나 싶어요. 더불어 이 집이 가장 좋은 점은 일 인분 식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통 예전 댓글에 어디 어디 가면 구천 원에 이만큼 나오는 곳 있다고 추천해 주시는 글을 봤는데 막상 보면은 뷔페집이거나 일 인분 식사는 안 되는 곳들이 거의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식당을 막상 직접 가도 혼자 가면 식사 안 되는 곳이 너무 많아서 못 올린 곳들이 정말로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곳은 혼자 오셔도 가능하니까요. 혼밥을 하는 분들도 편하게 반찬 많은 집에서 눈치 안 보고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나만 알고 있는 몇몇 백반집이 있다면 댓글로 같이 소개해 주시기 바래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